안녕하세요. 오늘은 BHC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. BHC 어플 열어줄게요. BHC 행사하는 거고요. 그냥 신규 가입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보셔야 돼요. 매주 금요일 이 4월 18일, 4월 25일 남았죠. 오후 12시부터 4시까지 1만원 할인 쿠폰을 1만 명한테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먹으려고 하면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요. 왜냐하면은 또 금요일 12시부터 4시 사이에 치킨을 먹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만원 쿠폰이긴 한데 꽤나 널널하게 먹을 수 있고요. 요렇게 쿠폰은 무조건 4시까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시간만 맞으면은 금요일 오전에 좀 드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BHC 들어가시면 이렇게 첫 주문 3,000원이나 매일매일 2,000원 쿠폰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쿠폰이 중복으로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사실은 만원 할인이 아니라 13,000원, 12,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. 당연히 포장하시는 게 유리하고요. 그래서 매주 금요일 오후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BHC에서 만원 쿠폰 주고 있으니까 요거 받아가지고 드시면은 프라이드 한 마리 7,000원 요렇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. 뿌링클은 8,000원. 요런 식으로 조금 이른 시간에 치킨 드시면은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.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잘못된 점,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